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투 오월 십삼일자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인데요. 일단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크게 많이 달라지는 점은 없습니다. 기간 또한, 시간 또한 세 시간 정도밖에 진행을 안 하고요. 업데이트 내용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업데이트 내용 설명을 드리고 나서 제가 이따가 개발자 노트까지 같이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 개발자 노트 이십오 화에서 굉장히 다양하고 어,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장비 자동 분해랑 그 다음에 친선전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먼저 이번 내일 업데이트에서 어떤 점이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첫 번째는 고급 영웅 리-, 스콧이 리메이크가 되는데요. 일단 스콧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거의 출혈 저항, 그 패시브로 많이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아마 세인 레이드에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사용이 되셨을 텐데, 그거 외에는 딱히 사용할 만한 곳이 없는 그런 영웅이었습니다. 여기서 원래 이 스콧이 탱커 포지션 역할에서 탱커 역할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스콧이 지금 출혈 저항뿐만이 아니라 뭐 다양한 능력을 부여를 해서 만능형 타입으로 나와서 탱커 역할을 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었는데, 탱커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부족한 면이 많이 있었죠. 저희가 만능형에서 탱커로 많이 사용을 했었던 게 그 만능형 희귀 루디가 있었는데, 희귀 루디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아군들을 지켜줄 수 있는 보호막이라던가 이게 좀 있었기 때문에 탱커로서도 많이 활용을 했었잖아요, 초반부터. 근데 이 스콧은 지금 거의 사용을 안 하죠. 차라리 스콧을 쓸 바에는 고급 영웅 탱커로 보자면은 아델을 사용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탱커로 활용하기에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좀 탱커 역할을 수월하게 어, 수행할 수 있도록 액티브 스킬 두 개에다가 어, 각각 도발 효과와 그 다음에 생명력 회복 효과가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지금 스킬을 보시면은 원래 공격력 감소 효과만 부여했던 이 스킬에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도발 효과를 같이 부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붉은 회오리, 여기에서는 그냥 범위 공격밖에는 없었는데 여기에 피해량의 이십 퍼센트만큼 회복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일 번 스킬 자체가 그 보호막 스킬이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컨트롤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도 원래 기본 스킬 세트 하나만으로도 지금 사 인 레이드 세인에서는 충분히 사용을 할 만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쉽게끔 난이도를 낮춰주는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스콧의 전용 장비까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전용 장비에 대한 이 효과를 보시면은 사 인 세인 레이드에서 아군의 공격력을 높여주거나 좀 보다 좋은 성능을 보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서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것이라고 하는데, 밑에 보시면은 나와있죠. 지금 기본 추가 옵션 자체를 보시면은 스킬 쿨 타임 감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상처를 입지 않는 자라고 해서 모든 아군에게 사 인 레이드 세인에 들어갔을 때 사십 레벨 정도 됐을 때 여기서 최대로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증가가 된다고 하니까 이거 상당히 큰 겁니다. 여태까지 다른 캐릭터들의 그 전용 장비 보시면은 효과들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어, 고급 앙리라던가 챙첸 아니면 에반 정도도 많이 좋았었는데요. 네, 지금 사십오 퍼센트라고 하니까 이거는 아마 고급 앙리가 그 사 인 레이드 혼자서 공격력이 증가가 되던 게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됐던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십오 퍼센트를 모든 아군 전체에게 증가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아마 장비를 하나 만들어 놓는다면 세인 레이드를 뚫으시기에는 굉장히 쉽게 뚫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제작 재료가 들어가는 거는 항상 똑같고요. 그리고 원래 이번 업데이트 때 델론즈의 전용 장비까지 같이 추가가 될 예정이었으나 어, 전용 장비의 밸런스 검토가 좀 더 필요해서 다음 주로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델론즈 거는 다음 주에 추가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규 진영이 두 개가 추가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원 진영 이 단계, 그 다음에 적중 진영 이 단계인데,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딱 어떤 덱이 하나가 생각이 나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지원 진영 같은 경우에는 뒤에 진영이 이제 지원형이 두 마리가 들어가요. 그리고 앞에는 이, 이게 전플 루디, 그 다음에 밍, 음, 뒤에 샤이랑 카린 요 정도도 보이기는 하거든요. 네, 또 이렇게 사용하는 덱들도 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전열에 전플 루디에다가 뭐 가운데 중열에는 지금 보시면 딱히 공격형이 들어가지 않아도 그냥 공격력 증가 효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캐릭터를 넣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적중진영 보시면은 이것 또한 굉장히 장난이 아닌데요. 앞에 방어형이 두 마리가 들어가요. 점플 루디에다가 루디 정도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뭐 점플 크리스라던가 뭐 점플 에반, 어, 아니면 점플 에반이랑 전설 세인, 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상태 이상 적중, 그 다음에 만능형 적중, 만능형 적중, 여기에 쿨타임에다가 공격 속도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보시면은 상당히 나쁘지 않은 그런, 어, 상태로 보이거든요. 게다가 십이 레벨까지 찍게 되면은, 어, 상태 이상 적중이 십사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큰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적중 진영이 일 단계랑 상당히 좀 다른 그런 진영이라서 랭커 덱을 좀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딱 들어맞는 그런 진영이 나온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지금 방어형이라고는 되어 있지만 모든 상태 이상 적중이 들어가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에 어떤 캐릭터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은 항상 진행이 되었던 시련의 미궁 초기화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은 확률업 이벤트에서는 저번주에 등장을 했었던 전설 샤이, 그 다음에 전설 아킬라가 또 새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 아킬라를 안 뽑으셨던 분들은 일단 결투장에서 내가 정말 사용할 만한 덱이 없을 때 그때 좀 선턴을 가져가기 위해서 아킬라 플러스 발데르 혹은 포일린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좀 결투장에서 내가 분노불사가 많이 없다 하시면 아킬라 정도는 하나 뽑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뭐 스페셜 출석 이벤트, 티켓을 주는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월 지도 소모 이벤트, 지도를 많이 소모했을 때 이벤트가 또 나오고요. 이거 이외에 종료되는 이벤트 중에서는 그 어린이날 기념 특별상자 드랍 이벤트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내일 업데이트 전까지는 최대한 파밍을 많이 해두셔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 상자를 이제 까서 제작을 할 수 있는 기간은 오월 이십일까지니까 이게 일단 상자가 드랍되는 거는 내일까지라는 거, 이것만 좀 기억을 해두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업데이트가 내일 진행되는 내용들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만 좀 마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월 달에 오월 말일 정도에 업데이트되는 그 대규모 업데이트에서 어떤 부분들이 새로 나오는지 그에 대한 프리뷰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리메이크 영웅 이 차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메타에 맞춰서 투표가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전설 플러스 세인까지 네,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이 영웅 포함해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영웅부터 이제 리메이크를 준비를 하겠다고 합니다. 리메이크 영웅 투표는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이거는 제가 링크 아래쪽에다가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여기서 이제 리메이크 필요한 영웅 적어서 제출을 하시면 투표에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영웅 소환 티켓 다섯 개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오월 말일 정도에 개편되는 업데이트 중에서 어, 첫 번째 시스템은 친구 시스템이 개편이 될 예정입니다. 일단 가장 많이 말씀을 해주셨던 우정 포인트 시스템과 상점이 추가가 될 예정인데요. 이미 등록된 친구들한테만 보낼 수가 있고요. 하루에 한 번만 이렇게 우정 포인트를 보낼 수가 있대, 어, 있게 된다고 합니다. 네, 보내는 것도 아마 제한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받는 거는 이제 어, 우정 포인트를 오백 개까지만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이거는 매일 다섯 시에 초기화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정 포인트는 매일 주고받을 수 있는 최대 획득량이 정해져 있고, 이게 아마 오백일 거예요. 하루 최대 획득량을 넘어서 더 수령할 수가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우정 포인트 상점이 구현이 돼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하나하나마다의 아이템은 아직 보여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품 판매를 계획 중이라고 하니까 어떤 상품들, 어떤 상품들이 판매가 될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친구의 펫을 사용하는 시스템이 어, 추가가 되었습니다. 사용하는 시스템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원래는 친구 영웅을 사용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뭐 시스템상으로 구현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나봐요. 그래서 영웅이 아닌 펫을 사용하는 기능으로 대체를 했다고 하는데요. 펫을, 친구 펫을 사용할 때는 오른쪽에 우편함 옆에 보이는 어, 이 아이콘을 터치하면은 이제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친구 펫을 사용하기가 나와 있고, 여기에 최고 등급 순으로 나열이 된 다음에 저희가 골라서 네, 펫을 한 마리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기본 액티브 스킬과 그 다음에 패시브 효과는 똑같이 받을 수가 있고, 전투 일 회 한정에서 효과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의 펫을 사용을 하면 그 빌려준 친구에게, 펫을 빌려준 사람한테 우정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요. 어, 하루에 친구 펫은 총 오 회까지만, 여기 남은 사용 횟수 보이시죠? 오 회까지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신으로 업데이트 될 때는 일단 시나리오 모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 차후 업데이트에서 무한의 탑이라던가 레이드 혹은 다른 컨텐츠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친구 편의 기능이 개선이 되는데요. 뭐 편의 기능에서는 간단하게 일괄 거절과 일괄 수락 버튼이 좀 생기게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친구를 삭제할 때는 실수로 삭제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이제 안내 문구가 뜬다고 합니다. 안내 문구가 뜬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신, 어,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친선대전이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는 친선대전이 친구대전, 그 다음에 길드원 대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일단 결투장에 등록된 팀 편성을 기준해서 대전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방청필드 내에서도 진행이 안 되고요. 뭐 딱히 특별한 재화나 뭐 그렇게 들어가는 입장 재화가 없이 진행이 가능하고, 또 진행 결과에 따라서 보상 또한 나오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냥 온전히 덱을 연구하고 그런, 어, 승패를 따지는 네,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하게 결투장에 대한 그 등급 또한, 어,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기본 친구 안에 친구 목록에 들어있는 캐릭터들만 친선대전을 즐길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지금 현재 친구창에 대한 물갈이가 한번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보고요. 친구대전에 이어서 길드원 친선대전이 또 새로 나옵니다. 자, 이거는 길드 랭킹에서 길드원 정보, 여기 보시면은 친선대전으로 나와 있고요. 어, 결투장 덱과 간단한 정보를 확인하면서 그 다음에 전투를 통해서 대전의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친구 대전이 나와 있고, 여기서도 뭐 당연히 등급이나 뭐 그런 건 보상이라던가 이거는 나오지 않겠죠. 네, 이렇게 재던, 어, 재전투를 눌러서 다시 전투를 하거나 혹은 나가기 버튼을 눌러서 나갈 수가 있다고 하고요. 이게 일단 친선대전과 그 다음에 길드원 대전이 구현이 된 거는 정말 좋은 겁니다. 하지만 아직 리플레이 기능이 구현이 되지 않은 상태라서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연구를 하고자 하신다면 그 녹화를 한 다음에 좀 배속을 낮게 보는 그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하시면서 연구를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이렇게 친구대전 어, 이런 거 생기는 게 어딥니까? 다양한 덱들이 또 많이 나오면서 연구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정말 중요한 내용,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내용은 자동분해 시스템이 추가가 될 예정이에요. 이 자동분해는 기본으로 생기는 게 아니고 버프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구매 즉시 활성화가 되면서 지금 어, 필요한 재화들이 방청필드를 입장한 다음에 가운데에 나와 있는 이 자동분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어, 아이템 분해 설정을 통해서 내가 분해하고자 하는 아이템을 설정하신 다음에 분해를 자동으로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전설 등급은 나와 있지는 않는 것 같고요. 만약에 이거를 설정해 놓으신다면은 아이템 자체가 가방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얻는 즉시 바로 분해가 돼서 지금 골드와 강화석으로 획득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자동분해를 구매하는 시스템은 일단 루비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점에 보시면 자동분해 버프가 천구백 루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게 기간제로 이십팔 일짜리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십팔 일짜리에 천구백 루비라고 하면은 뭐 매일마다 구매할 수 있는 지도를 구매해서 방청필드를 돌린다 하더라도 훨씬 남는 그런 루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무과금 하시는 분들도 어, 한 달에 천구백 루비쯤은 무조건 결투장 보상을 통해서라도 얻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뭐 애플레이어로 자동을 돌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매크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자동분해 버프도 남은 시간이 계산이 되어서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오월달 안에 패치가 되는 내용들을 모두 정리를 해봤는데, 좀 자동분해도 그렇고 그 다음에 친선대전 특히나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네, 이거 이외에도 오월달에 나와있는 내용들에서 중요한 내용, 길드레이드와 코스튬에 대한 내용들이, 어, 내용들이 나와있지는 않은데요. 어, 이 내용들에 관해서는 조만간 방송이 될 소통하세나를 통해서 공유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 말일 이후에 종장 이후의 시나리오와 그 다음에 이백 일 기념 이벤트가 함께 준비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 어, 이 부분 또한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백 일 기념 이벤트에서 저희가 점플 장신구를 하나씩 받았잖아요. 아마 이백 일 기념에서도 점플 장신구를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백 일이니까 점플 장신구를 두 개를 주지 않을까, 아니면 점플 장신구 하나와 점플 그 영웅 하나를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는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 뇌피셜일 뿐이니까, 네, 일단은 이렇게 내일 업데이트되는 내용들과 오월 말일, 어, 오월달 안에 업데이트가 되는 내용들 프리뷰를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내일 열한 시까지 업데이트를 기다리면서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투바.